잠시만요.
어서 타세요.
오! 타라고 해놓고 닫힌 버튼 계속 눌러서 놀랐죠? 안녕하세요. 5층하고 7층에 새로 이사 왔어요.
아, 보라머리. 어제 그 엘베.
어제 타라고 해놓고 닫힌 버튼 누르셔서 놀랐죠?
이웃사촌이면 가족인데 설마 가족끼리. 버튼 좀 눌러줄래?
응, 몇 층?
학생 왜 반말이야?
이웃사촌이라 가족처럼 편하게 얘기하길래 저도 편하게 얘기해서 놀랐죠?
15층 좀 눌러줄래? 요.
응, 아니고 네. 짐이 많은데 엘베가 계속 15층이라 놀랐죠? 그냥 걸어 올라가자. 빨리 학교 가야 되는데 엘베가 계속 15층이네. 엘베 고장난 거 아니야? 15층에 올라가 보자.
아들 아직이야. 천천히 싸 아들. 엘베 잡아둘게.
엘베 전세 내서 놀랐죠? 그냥 둘 거야? 도리도리.
어, 잠깐만.
12시가 되면 문을 닫.
이게 일부러 닫힌 버튼 눌렀지? 잠깐만. 어, 빡치네.
잠깐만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저게 매일같이 정말.
야, 너! 15층 아주머니.
드디어 정신 좀 차렸니?
매일매일 이럴 거라 놀랐죠?
제발 그만!
빌런 아파트에 엘베 빌런 만화가 제대로 참교육해준 것 같다는 좋아요 눌러줘.